대표님, 처음 광고를 시작하려는데 광고 대행사를 찾아봐야 하는지 아니면 유튜브 같은 곳 보면서 혼자 시작해야 하나요?
그러니까 대행사를 쓰면 좋다, 나쁘다, 뭐 혼자 공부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, 아니다, 괜찮다, 이렇게 단정 지어가지고 말씀드리기보다는 내가 하루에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중요한데, 간혹 보면은 이제 사업을 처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비즈니스적으로 사고가 되게 잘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예, 이런 분들은 광고에 내 시간을 할애해서 공부를 하면서 뭐 배워나가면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차라리 광고 같은 경우에는 대행사한테 맡기고 내 사업을 좀 더 확장하기 위해서 조금 비즈니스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게 더 나을 수가 있거든요.
오.
그 동일한 시간대에.
아,
그래서 이런 분들은 대행사를 적절히 활용을 하시면서 내 비즈니스를 좀 더 크게 키워나가기 위한 구조를 짜는 게 더 좋고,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서 광고를 해야 되겠는데 내가 광고비를 쓸 여력이 아직 부족하다. 그러니까 아직은 내가 스스로 좀 배워나가면서 내 사업을 키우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, 그러면 광고 공부를 직접 해보시고 어느 정도 사업이 확장이 되면 그때 대행사한테 맡기고 그 시간 동안 나는 내 사업을 키우기 위한 노력을 더 할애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